오늘은 23년 5월 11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미국 시간으로 5월 10일 구글 바드에 새로운 기능이 포함되었습니다. 바드를 가동하면 이제는 한국어도 수용이 됩니다. 바드가 한국어 가능하니? 이렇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답변이 안 되었습니다. 네, 한국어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로 질문해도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국 형사법 미란다 원칙 상세히 설명. 어제까지만 해도 이와 같이 하면은 지원하지 않는 언어라고 나왔습니다. 상세히 이와 같이 미란다 원칙에 나왔습니다. 토스카나 여행 일정을 5박 6일로 만들어. 이거는 뭐가 잘못 나왔는데, 예컨대 홋카이도 여행 일정을 4박 5일로 만들고 숙소와 식당도 같이 추천해. 이와 같이 1일차, 2일차, 3일차, 4일차, 5일차 숙소, 식당 나오고, 딴 답안도 이렇게 보면은 다른 답안도 이렇게 딱 누르면은 1안, 2안, 3안 이렇게 나오고 답안을 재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구글 바드가 오픈 AI나 빙처럼 완벽하게 한글이 되어 우리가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드는 바드 웹 홈페이지에서 요 점 3개를 가지고 홈 화면에 추가해서 바드라고 이렇게 하면은 저처럼 이와 같이 바드 아이콘이 폰의 초기 화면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